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요즘 앞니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과연 앞니 치료가 잘 됐으면, 아니면 이제 앞니 치료를 할 때 치료 결과를 잘 이끌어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티가 나지 않는 앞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치아 색상을 갖다가 어떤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세라믹 크라운이, 아니면 어떤 환자분들은 지르코니아가, 아니면 어떤 환자분은 지르코니아 그 베이스에 뭔가 포세린을 좀 올린 케이스가, 환자마다 다 치아 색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색상을 가장 자연스럽게 표현해 줄 수 있는 재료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적재적소에 이렇게 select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치과의사를 찾으시면 결과를 좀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앞니 사이에 이제 틈새가 있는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보철 치료로 이제 뭐 교정이나 이런 거를 할 계획이 없으시면 보철 치료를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앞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잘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이게 정말 심미적인 앞니 치료가 아닐까 저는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케이스를 보면서 심미적인 앞니 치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집어 보겠습니다. 네, 밥 먹다가 아래 앞니가 깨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이게 밥을 먹다가 앞니가 깨지면 이제 황당하죠. 근데 대부분 이제 밥 먹다 깨지시는 분들은 제일 많은 게 이제 포크 아니면 젓가락 같은 거를 이제 꽉 씹어가지고 이제 깨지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세라믹으로 치료를 했는데 굉장히 이제 뭐 심미적인 결과를 얻고 좋아하셨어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단단한 모래알 같은 것을 씹고 치아가 이제 깨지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이 환자분은 이게 좀 보시면 이 어금니 쪽 치아가 없어서, 이 어금니 쪽이 치아가 없어서 이제 틀니를 쓰시다 보니까 이 어금니 쪽에 서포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위아래가 이제 딱 이렇게 맞물리는 그런, 이렇게 어금니가 지탱을 해줘야 앞니 쪽이 어떻게 보면 힘을 덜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금니 쪽이 빠져서 일찍부터 틀니를 쓰시거나 아니면 어금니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니 쪽으로 힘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앞니가 망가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환자분도 이제 앞니 교합이 좀 무너진 케이스인데, 좀 보게 되면은 이제 치아 파절 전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여기에 이제 쪽이 떨어져 나간 거죠. 여기가 이렇게 쪽이 떨어져 나간 거죠.
근데 이제 앞니 사이가 너무 안 예쁘니까 여기가 이제 사이가 이제 틈새도 이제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벌어져 있는 것도 조금 뭐 사이 공간이 벌어져 있는 것보다는 당연히 치아끼리 이제 딱 붙어 있는 게 좋으니까 이 환자분이 공간도 메우기를 원하셨어요. 근데 또 한 가지, 이 위쪽 같은 경우에 이제 틀니를 쓰고 계셨는데 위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철물이 이제 PFM이라는 그 보철 재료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제 깨져 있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틀니로 인해서 이제 교합 어금니 쪽에 이제 서포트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니 쪽에 힘을 많이 받으면서 앞니 쪽이 많이 파절이 되는 거고, 포셀린보다 치아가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아래 앞니가 보면 다 갈려 있어요. 그러니까 크라운 강도가 이제 계속 이렇게 부딪히는데 당연히 <laughs> 더 강도가 높은 게 강도가 약한 거를 더 잘 깎겠죠. 마모가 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 보면은 이제 위에를 포셀린으로 하신 분들은 이 아래쪽 치아가 이렇게 다 갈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환자분은 이제 크라운을 <laughs> 하기로 하셨고, 아래 앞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보철물의 두께를 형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둘 다 여기 하나는 신경치료 이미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쪽도 이제 신경치료를 하고 치아를 잘 다듬어 가지고 올세라믹으로 제작을 하기로 했어요. 뭐 위쪽 보철물도 이제 교체를 하시고 위에 틀니도 좀 다시 하시면 좋겠는데, 위에는 틀니보다는 실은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교합을 갖다 좀 높여주는 술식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앞니를 갖다가 <laughs> 다시 예전의 길이대로 이제 많이 마모가 됐으니까 올려주는 작업을 하면 좋은데, 이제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전악을 거쳐서 하는 full mouth rehabilitation이라 그래서 전악을 재수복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laughs> 치아를 건드려야 돼요. 입안에 있는 모든 치아를, 위가 됐든 아래가 됐든 모든 치아를 어금니부터 이제 예전 교합대로 이제 높여주면 앞니가 이렇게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케이스를 하면은 좋은 결과가 좋은 케이스인데, 환자분이 이제 아무래도 비용이 부담스러우시니까 그냥 이 앞니를 지금 교합 상태에서 좀 하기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치료 전 상태를 <laughs> 좀 보면 이런 상태고, 치료 후 상태를 이런 상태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게 보면 엄연히 따지면 이게 이 치아가 원래 아래 앞니 4개는 이 폭이 되게 비슷해요. 비슷하게 조그만한 치아 4개가 있고 송곳니가 좀 큰 케이스인데, 여기는 이제 이거 한 개만 예를 들어 뚱뚱하게 만들어서 크라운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너무 보기 싫겠죠. 그래서 이제 항상 이 스페이스를 메꿔줄 때는 양쪽에서부터 이쪽하고 이쪽이랑 양쪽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이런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딱 봤을 때 이제 환자분은 공간도 줄어들었지만 제일 만족스러워 하셨던 거는 이게 위에 크라운 한 것처럼 티가 안 나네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크라운 같은 경우도 다음에 할 때는 티가 안 나게끔 내 치아인 것처럼, 다른 사람이 딱 봤을 때 저거는 이빨 했네 이게 아니고 그냥 원래 자연 치아인 것처럼 결과가 나온다고 그러면 제 생각에는 그게 가장 좋은 치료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이게 얼마든지 이걸 할 때 더 밝게 더 하얗게 해드릴 수 있지만, 이 환자분은 전체적으로 이제 마모도가 심하고 나이도 좀 있었고 약간 치아가 노란빛이 도는 어두운 색깔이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뽑아낼 수 있고, 그리고 치아가 자연 치아처럼 뭔가 투명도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게 심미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니 치료 때문에 앞니가 깨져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게 이제 크라운을 씌울 수밖에 없고 라미네이트나 보철 치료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 결과가 티가 나는 앞니 치료 결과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거고, 가장 티가 안 나는 거는 가장 자연스러운 색상을 뽑아낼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내면 치료를 갖다 잘 할 수 있는 병원을 찾아서 좋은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Dr.꼬집 치과 DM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